말이 긴데 하란 대로 찬찬히 좀 한번 해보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어. 요걸로 나눴대요. 그럼 너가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뭐요? x 빼기 일로 나눴더니 몫이 큐 원 엑스고 나머지는 모르니까 알 원이라고 쓸게. 그리고 또 이 식을 x 빼기 이로 나눴더니 몫이 큐 투 엑스고 나머지 모르네. 그럼 알 투라고 써야겠다. 여기까지 이해가요? 근데 가조건 나조건을 만족한대. 그죠? 그래서 에프 삼을 구하라는데, 그럼 일단 여기서 너가 만들 수 있는 게 뭘 만들 수 있죠? 에프 일은 알 원이고 맞아요? 그리고 에프 이는 알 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맞나요? 그리고 여기다가 뭘 해볼 수 있냐면 얘네 둘이 나왔거든? 큐 원, 큐 투에 일을 넣었어. 다 큐 원, 큐 투에 일을 넣은 꼴이라서 우리가 뭘 해줄 수 있습니까? 이제 두 번째로 뭐 해볼 수 있을까요? 요 식에다가 일을 한번 넣어보자. 일을 넣어볼게. 그럼 어떻게 돼? 에프 일은 마이너스 큐 투 일 더하기 알 투가 되네. 이해가요? 근데 이제 지금 관계식들이 가조건, 나조건이 있으니까 이런 거를 잘 활용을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어, 뭘 해볼 수 있을까 이제? 여기 식에도 이를 넣어볼게. 그럼 에프 이는 어떻게 되냐면 큐 원, 투 더하기 알 원이 나와. 그죠? 지금 선생님이 최대한 미지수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발버둥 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알 수 있는 게 있나? 미지수가 굉장히 많잖아. 근데 여기 지금 여기서도 지금 우리가 식을 이만큼 만들어내고 요만큼 만들어냈으니 원래 식도 이렇게 두 개가 더 있었으니 뭔가 정리가 돼야죠. 지금 얘네들을 갖고 조합을 잘 이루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조합을 이룰까요?
여기 지금 에프 일 대신에 알원을 넣으면 알원은 마이너스 큐이십일 더하기 알투고 여기도 에프 투 대신에 알투를 넣으면 알투는 큐십이 더하기 알원이 돼서, 그쵸? 여기다 대신 넣어주시면, 넣어보면 알지만 알원은 마이너스 큐이십일 더하기 큐십이 플러스 알원이니까 알원은 지워질 거고 얘가 영인 거가 만들어졌네. 그쵸? 그러니까 큐이십일이 큐십이랑 같다. 뭐 요런 게 만들어지네. 그리고 가조건을 넣어버리면, 와, 정신 진짜 미친 듯이 없네. 여기다가 얘가 에프 투라고 하면 이렇게 된 건데, 아저씨 요거에 의해서 또 뭐가 되는 거예요? 지금 봐, 봐주세요. 에프 투가 큐십이라고. 에프 투가 큐십이라는 말은 결국 뭔 소리야? 알원이 영이라는 소리야. 그렇잖아. 얘가 영이어야 에프 투가 큐십이가 나올 거 아니야. 에프 투가 큐십이가 Q, 큐십이가 만들어졌으니까. 색깔을 좀 맞춰보면 요게 요렇게 돼야 되니까 얘가 영이 돼야 된다. 알원이 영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알원이 영이니까 여기서 식을 네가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에프엑스는 x 빼기 일에 큐원엑스 이렇게 쓸 수 있네. 근데 에프엑스가 몇 차랬어 아까? 이 차라면서. 최고차항 계가 이수인 이 차라면서. 그럼 너가 얘는 예를 들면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 x 빼기 뭐 미지수 k로 놓을까요? 뭐 요렇게 요렇게 놓을 수 있는 거죠. 음, 요 둘이 같게 뭐 요런 식으로 요렇게 표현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너가 여기서 알원이 영이니까 얘가 영으로 바뀔 거 아니에요? 맞나요? 얘도 영으로 바뀌, 여기 얘도 영으로 바뀌고요. 얘도 영으로 바뀌고. 그럼 뭐가 만들어져 여기서? 음, 뭐야, 뭐 얼투는 큐이십일이 되기도 하고 넘기니까 얘도 뭐야? 어, Q, 얼투가 뭔 거죠, 여러분 지금? 큐십이이기도 하네요. 둘이 똑같기도 하고요. 아, 이거 우리 여기서 한 거구나. 여기서 한 거구나. 어쨌든 얼투가 이렇게 됐고 얘네들이고, 이거를 좀 활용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여기 대신에 여기 아까 여기 식에서 여기 만든 게 요건데 얘네 둘이었었는데, 그럼 일단 나 조건을 좀 이용해 보려고 하니까 우리 지금 나 조건을 이용하니까 큐 일 일은 몇이냐면 집어넣어 주세요. 뭐죠? 그러면 일 마이너스 케이 되고요. 큐 이십일이 필요해. 큐 이십일은 어디 있을까? 큐 이십일. 큐 이십일이 얼투야. 얼투랑 똑같거든? 얼투는 누구랑 똑같냐면 에프투랑 똑같아. 그지? 그지 그지? 여기서 썼으니까 몇이에요? 그럼 에프투는 이 넣어보셔요. 여기다 넣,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이렇게. 몇이죠? 이 넣으니까 일, 이마 K 이렇게 되나요? 그럼 둘을 뭐 하라고요? 더하세요. 더하면 어떻게 돼요? 그게 육 나와야 돼요. 나 조건에 의해서 육. 둘이 더하면 뭐죠? 삼 마이너스 이 케이인가? 그럼 이 케이는 몇이에요? 마이너스 삼인가? 그럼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나오나? 그럼 여기가 뭐로 바뀌어요? 이렇게 바뀌어서 이분의 삼 이렇게 바뀌나? 그래서 네가 궁금한 최종적인 답은 뭐예요? 와, 이게 미지수가 많아서 너무 헷갈렸는데 에프 삼 이제 넣으면 되잖아. 이, 삼 넣으면 몇이에요 이거? 삼 더하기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구? 약분돼서 답은 구 나옵니다. 그래서 답이 삼 번이었어요.